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?
아, 죄송해요. 저 남자친구가 있어서. 아, 네. 그럼 제가 수정된 계획안으로 다시 올릴게요.
어, 자기야. 어, 나 방금 전화 왔는데 또 떨어졌대. 지금 우리 만날래? 어, 나도 보고 싶지. 지금 갈게.
난 왜 맨날 이럴까? 진짜 어떡해. 또 서류 탈락이야.
괜찮아, 다음엔 붙을 거야. 지금 어디야? 데리러 갈게.
나 지금 학교 벤치야. 기다릴게.
어, 듣고 있어. 어, 갈게, 지금.
매년 이맘때가 되면 불안했지만 너와 함께했던 그때가 그립다. 너가 떠나간 이 계절만 되면 난 너가 미치게 보고 싶어.